믿음에 보답하겠습니다. 마실티비입니다. 자, 오늘 소개할 곳은 경북 영덕군 강구면 하저리 바닷가 전원주택 토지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마실티비는 고객님께 빠르고 정확한 정보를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자, 지금부터 해당하는 토지 주변을 한번 살펴볼까요? 산들부동산은 연중 무휴일제로 운영 중입니다. 오전 일곱 시부터 오후 열한 시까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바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토지는 바닷가 인근의 위치로 조용한 시골 마을로 보여지고요. 자, 해변까지는 도보 오 분 거리 위치로 숙박업 및 식당으로 운영하는 것을 추천드리는 물건입니다. 자, 바로 해당 토지로 가보실까요? 오늘 해당 토지 위치이고요. 자, 오늘 해당 토지는 경북 영덕군 강구면 하저리 칠백삼십에 십구 번지이고요. 바닥면적 이백오십 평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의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고요. 해당 토지 매매가 삼억 평당 백이십만 원에 거래 대기 중이고요. 해당 토지는 소하천 사 미터 도로를 길게 접하여 있고요. 자, 소하천 사 미터 도로가 보여지고요. 부분적으로 육 미터까지 길이 확보가 되어 있으니 이 점도 참고해 주세요. 마을과 떨어져 있어 조용한 위치로 보여지고요. 자, 해당 경계 부분은 전봇대로 보여집니다. 농사용 전기가 설치가 완료되어 있음을 알 수가 있고요. 자, 해당 토지는 오백 평 정도 됩니다. 필요시 오백 평 모두 구매가 가능하니 이 점도 참고해 주세요.
자, 이상 마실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